무슨 캠핑장 신청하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누가 신청했어?
어, 제가 신청했습니다.
어, 인디안밥, 인디안밥, 인디안밥.
어,
어, 캠핑장이 굉장히 어지러져 있네.
누구냐, 진짜.
영희야, 지금 시간 몇 시야?
쓰고 정리 안 한 사람. 어, 너잖아.
너 왜 이렇게 늦게 일어났어?
뭐가?
딱 정리하고 애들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몇 명 오는지 알아?
오늘?
응.
두 명.
두 명. 한번 봐야겠다. 정리 좀 하면서. 누가 오는지 한번 볼까요? 오, 우리랑 동갑이야.
어, 이름은 릴라.
공삼년생이고. 오, 릴라.
아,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라와 하자. 어, 릴라와 <laughs> 하자네.
음,
이름의 뜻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이따가, 이따가, 이따가 물어보는 걸로.
아, 또 영희한테 부탁하는 게 또 한 가지 있대.
어, 뭐지?
맛있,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먹고 싶은 마음이 큰 친구인 것 같아.
나 오늘 좀 열심히 해야겠다.
그치?
저 혹시
그치?
언제 참 봐요.
안녕하세요. 저 여기 무슨 캠핑장 맞나요?
어?
어? 안 돼.
어, 아, 저 다른.
아, 이제 왼쪽. 아, 여기 맞아요. 일로 오세요.
네.
와!
우와!
안녕하세요.
우리 릴라랑 하자 맞죠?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어, 자리에 앉으면 돼.
앉아볼까요?
아, 그 신청서를 보면서 그 릴라와 하자? 맞아요?
하자와 릴라.
아, 하자와 릴라.
음, 릴라.
네. 우리 소개도 해야 되니까 먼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어, 영희야. 영희.
영희.
어, 영희고 이 캠핑장의 주인인데 나는 요리를 맡고 있어.
영희.
그래서 너네들이 아까 맛있게 해달라 그래서 내가 좀
오.
네.
지금 손에 땀이 나.
<laughs> 다 영희한테 부탁한 거더라고.
<laughs> 어, 지금 조금 내가 더워가지고 어, 나는 영희야.
어. 나는 철수고, 우린 영희와 철수고, 여기 캠핑장의 주인이고, 그리고 우리가 반모를 못하면 벌칙이 있어.
응. 아, 아까 사실 릴라도 내라고 했거든.
어.
어, 그럼 그때부터 이제 걸리는 거야.
아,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야.
어, 그냥 인디안밥 하자.
인디안밥 어때?
오, 오, 괜찮다, 괜찮다,
오, 네.
괜찮지, 괜찮지.
괜찮다.
지금도 그러면 시, 시작!
응.
이 무슨 캠핑장 신청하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누가 신청했어?
어, 제가 신청했습니다.
어, 인디안밥, 인디안밥, 인디안밥.
어.
이렇게 인디안밥 맞고 시작하자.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아, 네, 어, 이제부터 안 돼, 이제부터 안 돼.
어, 어, 내가 신청했어.
어.
오, 하자가 어떤 이유로?
어, 어떤 이유로? 어.
어, 이 친구랑 같이 추억도 쌓고 싶고, 그리고 또 캠핑장에서 뭔가 이 신앙적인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어.
어,
어, 어떤 얘기지 궁금해지는데.
아오, 엄청난 깊은 뜻이.
오는 길은 어땠어? 어.
우리가 열두 시에 출발했는데 아, 이게 두 시간이 걸리더라고 거의.
헉?
그래서 어, 좀 험난하긴 했는데 어,
맞아, 맞아.
어.
서울 다 건물이 높더라고. 그래서 구경하면서 오니까 금방 왔어.
어. 어. 먼 길을 오느라 배가 굉장히 고플 것 같은데 배 안 고파?
완전 고파.
다 안 먹고 왔어.
완전 고파.
음, 안 먹었다고?
음.
헉, 어떻게 나 잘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그래서 내가 그 신청서에 뭘 먹고 싶은지 궁금해서 적어봐 달라고 했는데 아, 너네들이 다 좋아한다고.
음.
어.
정말 안 가리고.
되게 진지해 보여.
<laughs> 근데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고 들었어.
가지고 어?
그 중에서도 고르고 골라서?
어, 난 마라탕 좋아해.
아, 마라탕.
마라탕. 음.
마라탕.
너무 맛있어.
단계는 단계. 맵기 단계 되게 중요하잖아, 마라탕에서.
단계? 아, 내가 또 맵부심이 있어가지고 원래는 삼 단계를 먹다가 아, 계속 체를 하는 거야.
어? <laughs> 어.
약간.
아, 너무 매워서?
예.
음.
그래서 그냥 이 단계로 요즘 먹고 있어.
음. 어.
예.
음.
하자는, 하자는, 하자는 뭘 가장 좋아해, 음식?
나는 고기랑 초밥.
어, 영희가 준비한 게 여기에 지금 포함돼 있어.
어. 음.
오, 아, 뭘까?
너무 다행이다, 진짜. 아, 궁금하지.
<laughs>
아, 내가 조금 열심히 고민을 했는데 오늘 메뉴를 혹시 이거 보면 연상되는 게 있을까?
고기?
아니, 없어.
철수야.
<laughs> 어, 어. 너무 밝아.
자, 오늘의 메뉴는 이거 보여?
와!
소야? 음메 이거.
소야.
와! 박수 한번 치고 가자, 진짜.
이, 어, 이 마블링 보여 지금?
와, 에이프릴인데 완전?
자, 그 다음은 아까 우리
와.
뭐야?
친구들이 <laughs> 얘기하진 않았지만 야채.
오.
아, 맞지.
알록달록.
숙주는 없어.
어. 아, 근데 야채 좋아하는 걸로.
릴라야. 아, 좋아하는 것 같아.
어. 야채 좋아하는 걸로 하자.
좋아하는 것 같아.
숙주와 팽이버섯 좋아한다고 하는데.
팽이버섯은 아닌데 버섯이 있어.
버섯이 있어. 우와.
어, 근데 우리 너무 뭐가 없어.
아, 충분하지, 이걸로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이게 어, 도구가 없어, 우리가.
아, 근 손으로 할 수 없잖아. 저도.
사실 우리가 도구를 따내야 돼.
바로
그냥 먹을 순 없어.
또 엘에이에서 캠프학을 공부하신 엠마 피디가 우리를 괴롭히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아. 안 돼.
엠마 피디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